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How are you today? 잘 지내고 있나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What time is it? 3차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36쪽, 37쪽을 준비해 주세요. 자, 먼저 지난 시간 복습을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친구의 일과를 나타낸 그림이 있어요. 자, 이것을 문장으로 만들면 여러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It's time for 어디를 가고 있죠? 그렇죠?
It's time for school.
자, 그 다음에 수업을 듣고 있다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한번 말해보세요. It's time for
It's time for class.
그리고 점심을 먹을 시간이야. 점심 먹는 시간이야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It's time for 그렇죠. Lunch.
It's time for lunch.
자, 이번에는 homework. 숙제를 할 시간이야 라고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말하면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It's time for homework.
마지막으로 자러 갈 시간이야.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숙제로도 냈죠? 숙제 중에 문제 하나 있었는데요. It's time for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It's time for bed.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들이 다 기억나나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그 표현들을 읽고 쓰기 활동, 그리고 알파벳 중에 D와 T 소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교과서 36쪽 위쪽으로 한번 볼게요. 자, 피노키오 그림이 나왔어요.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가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자, 이렇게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Time for lunch. Time for school. Time for homework. Time for bed.
여러분 잘 들어보았죠? 지금 제페토 할아버지가 피노키오에게 이렇게 시각과 그 시각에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표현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지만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time for school. 자, 시간. 이것은 무엇을 위한이란 뜻이에요. For이라는 거는 무엇을 위한, 무엇을 위하죠? 뒤에 나오죠? School, 학교를 위한 시간. 그러니까 학교 갈 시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숙제를 위한 시간 이렇게 읽기 때문에 숙제하는 시간 이렇게 해석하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time for bed. 침대를 위한 시간. 침대에는 언제 가나요? 자러 가기 때문에 자러 갈 시간이다. 이렇게 자러 갈 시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time for lunch. 점심을 위한 시간. 그러니까 점심 먹을 시간 이렇게 뜻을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배운 it's time for 뒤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그런 단어 말고도 it's time for breakfast. 이거는 아침 식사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아침 먹을 시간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요. Dinner 하면은 저녁 식사, 저녁 먹을 시간이야. 그리고 tea, tea는 차죠. 차. 차 마실 시간이야. 이런 식으로 많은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 for lunch. Time for school. Time for homework. Time for bed.
자, 다음으로는요. 밑에 보면 선생님이 들려주는 소리를 듣고 낱말의 번호를 쓴 후 알맞은 그림과 연결해보는 문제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부터 영어로 된 문장을 들려줄 텐데 조금 빠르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잘 듣도록 합니다. 먼저 one 하고 뭐라고 얘기를 해줄 텐데요. 그것에 해당하는 것에 1번, one이니까 1번이라고 쓰고 알맞은 그림을 찾아서 이렇게 선을 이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1,
It's time for lunch.
2,
It's time for bed.
3,
It's time for school.
4,
It's time for homework.
5.
It's time for class.
자, 상당히 빠르게 들었죠? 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한 번 더 들려줄게요. 아마 여러분이 먼저 이거 번호를 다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줄을 이렇게 이어보는 것이 훨씬 나을 거예요. 한꺼번에 이것도 쓰고 여기 줄도 있고 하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먼저 여기 알맞은 숫자부터 써준 다음에 이어보도록 합니다. 한 번 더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1,
It's time for lunch.
2,
It's time for bed.
3,
It's time for school.
4,
It's time for homework.
5.
It's time for class.
자, 여기 숫자를 잘 채워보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여기 단어를 보고 알맞은 그림을 찾아서 선을 이어주도록 하세요. 선생님이 약간 시간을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one 하고 it's time for lunch 했으니까 여기에 1번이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it's time for bed라고 여러분 잘 들었나요? Two, bed. 그 다음에 3, it's time for school 했으니까 3번은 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4 하고는 it's time for 뭐라고 그랬죠? homework라고 했으니까 여기 4번. 그 다음에 it's time for class 여러분 들었나요? 그래서 5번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unch 이 중에서 lunch 점심 먹는 거는 쭈루루루루루루 이렇게. 그 다음에 bed 잠을 자고 있는 것은 여기인데 그림에 이렇게 휘어서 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갔어요. 그 다음에 school 학교 가는 것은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homework 숙제하는 거는 여기 바로 앞에 있고요. class 수업 듣는 것은 여기 있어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완성해 보았나요? 자, 이번 활동은 암호를 푸는 재미있는 활동이 있네요. 자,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해줄게요. 자, 암호를 풀어 어구를 완성하였은 후 알맞은 그림을 골라 기호를 써봅시다. 있죠? 자, 그러면 지금 보세요. 첫 번째 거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자, 지금 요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생긴 거를 여기서 찾아보면 여기 있네요. time. 그럼 여기다가 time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트 위에서 찾아보는 거죠. 그럼 여기 있네요. time for 하고 별표를 찾으면 class. 그럼 이 문장은 time for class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time for class, class가 뭐죠? 수업이잖아요. 자, 여기서 수업에 관련된 그림은 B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B라고 쓰면은 1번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여기 밑에도 지금부터 완성해 볼 텐데요.
이거는 친구들마다 속도가 많이 다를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수업 영상을 잠시 멈추고 계속해서 여기를 적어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 쓴 다음부터 수업을 다시 플레이해서 보도록 하세요. 자, 지금부터 영상을 멈추고 여기 2, 3, 4번을 해결해 보도록 합니다. 자, 잘 해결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볼게요. 자, 눈썰미가 좋은 친구들은 이거를 발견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여기 보면 여기 다 처음은 마름모로 시작, 두 번째는 모두 다 하트로 시작하니까 여기 다 시작은 time for로 시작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바뀌는 것은 뭐예요? 여기 맨 뒤에 있는 것들만 바뀌고 있잖아요. 동그라미에 해당하는 것은 lunch, 여기는 lunch, 그리고 네모에 해당하는 것은 bed, bed가 여기 들어가고요. 여기 세모에 해당하는 거는 school, 이렇게 해서 차례대로 쭉쭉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lunch 그림을 찾아보면요. 여기서 점심에 해당하는 거는 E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적었겠죠? 자, 그 다음에 네모에 해당하는 bed, 여기서 침대는 A, 여기다 A라고 써줄 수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세모에 해당하는 school, school 여기서 찾아보세요. 학교는 C, 여기다가 C라고 요렇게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쉽게 할 수 있었겠죠? 자, 그럼 이번엔 Sounds and Letters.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D와 T 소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했죠? 그 중에서도 D와 T가 이렇게 단어의 끝에 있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D. D. Bed.
D. D. Dad. T. T. Hit. T. T. Sit.
자, 잘 들어보았나요? 자, 우리 말에서 이 D와 비슷한 소리로는 이렇게 디귿 소리가 있어요. 그리고 T와 가장 유사한 걸로는 T 이런 소리가 있겠죠? 자, 이렇게 그렇지만 완벽히 똑같은 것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소리는 이따가 매튜 선생님과 함께 리뷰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선생님과 함께 phonics chant 한번 따라 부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D has this soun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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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 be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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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dad. T has this sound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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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hit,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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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sit.
자, 한번 들어봤으니까 이번엔 큰 소리로 따라 불러보는 거예요.
D has this soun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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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d, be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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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dad. T has this sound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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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hit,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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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sit.
Good job. 자, 다음 활동은 play together 해가지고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일과를 써본 다음에 이렇게 같이 일렬로 서가지고 게임을 하는 활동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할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온라인상으로 다른 활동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둥덕둥 속마음 꼬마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도 무슨 일 생길까? 이야, 뽀로로다.
자, 선생님이 뽀로로 게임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 우리는 지금은 모둠별로 게임을 못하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냥 개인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몇 개를 선택해가지고 문제를 풀 텐데요. 자, 여러분이 점수를 한번 계산해서 내가 몇 점인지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숙제 이제 내잖아요. 거기다가 오늘 몇 점 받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오늘 게임에서 몇 점 받았다고 써주세요. 자, 여기 컵케이크로 점수가 나가는데요. 컵케이크 한 개당 1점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폭탄이 숨어 있어요. 폭탄 하면은 점수가 다 없어진다는 거 여러분 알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만약에 여기서 A 문제를 푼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먼저 결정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 문제에 도전하겠다, 도전하지 않겠다. 도전을 해서 거기서 점수가 나오면 그 점수를 가져가는 거고 도전하지 않으면 점수를 가져가지 못해요. 그런데 혹시 도전했다가 폭탄이 나오면 그 점수 다 없어지는 거고 도전하지 않았으면 폭탄이 나와도 영향이 없는 거겠죠. 선생님 말이 이해가 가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 먼저 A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도전할지 도전하지 않을지 결정하세요. 자, 그럼 A에 도전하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합니다. What time is it? 자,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자, 선생님이 충분한 시간을 주었습니다. It's 3 o'clock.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여러분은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만약에 It's 3 o'clock 말고 다른 걸 말했거나 말을 하지 못했거나 혹은 이 문제에 도전하지 않은 친구들은 점수를 가져가지 못하겠죠? 과연 몇 점일까요? 오, 잘 말한 친구들은 3점을 가져갑니다. 자, 다음 문제. 다음에는 선생님이 B를 한번 해볼까요? What time is it? 자, 이 문제에 도전할 친구들은 대답해 보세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It's 1 o'clock. 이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여러분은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자, 이 문제에 했던 친구들은 4점. 자, 다음에는 선생님이 또 다른 줄의 걸 한번 해볼까요? 자, 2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할 건가요? 도전할 친구들만 문제를 풀어보세요. 다른 친구들은 그냥 보세요. 자, make a sentence. 문장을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이거 몇 시인지 말하고 우리가 오늘 배운 표현 있죠? 그걸 활용해서 이걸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자, 생각할 시간을 조금 주겠습니다. 1, 2, 3, 4, 5. 자, 말해보세요. 자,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맞췄는지 한번 보세요. It's 12 o'clock. It's time for lunch. 자, 맞았나요? 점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도전한 친구들은 여기 지금 나오는 점수를 가져갈 수 있어요. 와우, 5점짜리였네요. 그럼 이번에는 자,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Make a sentence. 아까와 같은 활동이네요. 자, 이거 몇 시인지 말하고 무슨 활동인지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5초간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5, 4, 3, 2, 1. 자, 말해볼까요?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It's 8 o'clock. It's time for school. 자, 이렇게 말했으면 여기 도전한 친구들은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자, 몇 점인지 볼까요? 자, 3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선생님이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자, J 여기 도전할 건가요, 여러분? 자, 도전할 친구들 한번 보세요. 자, what time is it? 자, 이거 몇 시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It's 5 o'clock. 자, 이렇게 말한 친구들은 점수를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점수를 가져갈 건가요? 네, 마지막 문제는 폭탄이었습니다. 방금 도전한다고 한 친구들은 자, 점수가 다 없어졌어요. <laughs> 자, 반전이죠. 자, 그래서 만약에 도전을 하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점수가 남아있을 것이고 마지막에 도전한 친구들은 0점이 되겠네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몇 점을 받았는지 선생님한테 숙제 폼을 이용해서 알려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학교에서 같이 진짜로 해보면 더 재미있겠죠? 나중에 우리 학교에서 개학을 하면 또 게임을 해보도록 해요. That's all for today. See you next time. Bye bye.